생후 십팔 개월까지를 프로이드 이론상 구강기라고 해요. 구강기는 말 그대로 입으로 모든 것을 이 아이가 가져가기 때문에 구강기라고 하는데, 입으로 느끼기도 하고 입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어, 입으로 뭐 파괴하기도 하고 삼키기도 하고 모든 것을 다 입으로 하는 시기예요. 어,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, 본인이 입으로 모든 것을 먹고 삼키고 하는데 어, 이것을 돌봐주는 양육자가 얼마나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이 먹을 수 없는 것을 막아주고 먹어도 되는 것을 허락해주고 어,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는 시기예요. 그래서 이 시기에 얼만큼 아이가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성인이 됐을 때 반대로 본인도 무조건적인 사랑을 할 수 있는, 즉 사랑을 받고 사랑을 줄 수 있는 기능을 형성해주는 시기고, 이 시기가 제대로 잘 발달이 되어야 셀프 트러스트라고 하는 자기를 믿을 수 있는 어, 이 믿음감이라는 게 생기는 시기예요.